장애인 의약품 안전사용 정보. 일반의약품. 제품명 겔포스현탁액, 인산알루미늄겔. 업체명 보령. 주의! 지금부터 안내해드리는 의약품 정보는 장애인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의약품의 허가사항 일부를 정리한 내용입니다. 의약품에 관한 모든 내용을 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세한 의약품 정보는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꼭 확인하세요. 본 정보는 법적 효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안내. 이 영상은 자막, 음성, 수어로 안내하고 있으며 때때로 음성과 수어의 진행속도 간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 안내사항으로 넘어갈 때마다 알림음이 나오니 시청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약의 효능은 무엇입니까? 이 약은 위, 십이지장 궤양, 위염, 위산 과다, 속쓰림, 위통, 구역, 구토의 제산작용 및 증상의 개선에 사용합니다. 이 약은 어떻게 사용합니까? 성인은 일 회 일 포씩 일일 삼에서 사 회, 식간, 식사 때와 식사 때 사이 및 취침 시 복용합니다. 연령 또는 증상에 따라 적절히 증감합니다. 이 약의 사용상 주의사항은 무엇입니까? 이 약을 복용하기 전에 신장장애, 변비 환자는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하십시오. 이 약을 사용하는 동안 주의해야 할 약 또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테트라사이클린계 항생물질과 함께 사용하지 마십시오. 이 약은 어떤 이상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까? 변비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약은 어떻게 보관해야 합니까? 빛을 피해 실온에서 보관하십시오. 더욱 자세한 의약품 정보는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확인하세요.
인터넷에 의약품 안전나라를 검색하거나 주소창에 N E D R U G 점 M F D S 점 G O 점 K R을 검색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 제공.